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명사수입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이 전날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가 같이 달려있는 도지 캔들이 등장을 했었고, 중요한 종가 라인을 지켜준 뒤로 오늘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자, 2월 11일자에 만들었었던 윗꼬리 구간에 돌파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바닥에서 52주 신고가를 만들 거고, 만약에 세력들이 조금 더 물량을 확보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 이 구간에서 쌍봉을 만들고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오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휴림로봇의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여러가지 내용들 준비했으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10시 24분이거든요. 한마디로 장이 열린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휴림로봇이 급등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수급이 대략 1,100억이 들어오고 있죠. 거래대금이. 자, 그러면 지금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수급이 벌써 이만큼 들어왔고 11일자에는 수급이 대략 한 2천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오늘 장이 마감하기 전까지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추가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의 흐름만 유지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100% 확률로 이날보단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이날 같은 경우는 수급이 1,900억이 들어왔거든요. 그럼 오후장까지 이런 흐름이 유지된다고 봤을 때 쌍봉에서 그냥 밀리는 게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돌파하고 나서 안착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오늘 우리 주주분들은 아마도 제 영상을 뭐 저녁 시간대 보시는 분들 많을 건데, 오늘 휴림로봇의 종가가 자, 2840원 위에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추가 급등이 나올 거고, 정말 만에 하나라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 자리를 찍어 누른다. 그러면 쌍봉 이후에 약간의 조정은 우리가 감수를 해야 돼요. 뭐가 됐던 간에 결국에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파동 있잖아요. 매집하는 거. 이거는 더 올라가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추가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나중에 올라가느냐, 시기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2025년 들어서 로봇 섹터에 대한 기대감은 커지고 있고, 전방산업에 대한 전망은 점차 좋아지고 있고, 여러가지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산업에 대한 투자 소식을 밝히면서 누가 보더라도 현재 2025년 주도 섹터는 로봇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 기조가 언제까지 유지가 되냐면 이번 연도 상반기 최소한 6월까지는 로봇 섹터가 서로 밀고 당기기를 하면서 계속 우상향을 할 거예요.
그리고 휴림로봇은 결정적으로 현재 시가총액이 3천억이거든요. 근데 최근 일주일 동안에 들어왔던 수급을 대략적으로 종합을 해보면 한 6, 7천억이 넘어가요. 이미 시가총액 대비해서 과한 자금이 들어왔고 이 자금이 지금 빠져나가나요? 안 나가나요? 안 나가고 있죠. 보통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터는 건 이 거래대금 분석으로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었고 앞에서도 매집했던 물량이 있고 박스권을 들어 올리면서 썼던 자금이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물량이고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매집을 하는 목적은 뭘까요? 싸게 내가 주식을 확보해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비싸게 팔고 나오는 것. 그리고 우리는 이런 움직임들을 분석해서 세력들 매집 구간에 들어가고 세력들 매도 구간에 빠져나오면 돼요. 근데 지금은 물량을 파는 모습이 아니잖아요. 이 장대음봉 캔들의 거래량이 실려있나요? 안 실려있습니다. 이 도지 캔들의 거래량 실려있나요? 안 실려있습니다. 휴림로봇의 추가적인 급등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고 고작 이 구간에서 이거 먹으려고 수천억의 돈을 쓴 게 아닐 거예요. 최소한 4,000원, 5,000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흔드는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뺏길 만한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도 제가 방송을 한번 찍었었어요. 어떤 내용으로 찍었었냐면 이게 2월 13일 날 올렸던 방송이거든요. 자, 우리 유튜브 자막 한번 켜놓고 어떤 식으로 분석을 했었는지 빠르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장대 양봉 캔들의 시작 부분 0%부터 8%대의 구간은 세력이 단기적으로 자금을 때려 박으면서 주가를 올린 자리죠. 그럼 뭐가 돼요? 세력의 단기 평단가. 그럼 얘네가 지금 돈을 써갖고 주가를 끌어올려놨는데 내가 돈 쓴 자리 이하로 주가가 내려가는 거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안 좋아합니다. 어느 정도의 조정은 주겠지만 얘네 단기 평단가 이하로는 안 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주가가 만약에 내려온다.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파란 색깔 11선을 터치한다. 그럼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이때 휴림로봇 주가가 2125원이었고 만약에 2000원 초반대까지 조정을 주게 되면 이거는 매수 기회가 될 거다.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단순하게 걱정하고 불안하고 손절 타이밍을 잡는 게 아니고 거꾸로 매수 타점을 봐야 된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요. 바로 이제 어제 방송이었죠. 2월 17일자. 이때도 저는 휴림로봇을 지금 우리가 팔만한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 주주분들께서 편하게 들고 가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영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도 관점이 똑같아요. 물량이 나가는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휴림로봇은 그냥 계속 홀딩이에요. 그러니까 종목 자체가 워낙 오랫동안 내려갔잖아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지금 조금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2023년 고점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70%예요. 올라갈 길이 아직도 한참 남았습니다.
자, 올라갈 길이 아직도 한참 남았고 팔만한 이유가 없다고 바로 어제자 방송에서 얘기했었죠. 그리고 오늘 실제로 주가는 어때요? 급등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바로 5분 전에 했었던 얘기가 있었죠. 자, 시간이 지금 오전이에요. 장이 열린 지 1시간 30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벌써 수급이 대략 1,300억이 들어왔어요. 이거는 앞에 만들었던 이 거래량보다 더 많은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이 고점 자리 돌파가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지금 수급 들어오면서 돌파했죠. 뭐 정확하게 오늘 몇 프로에서 마감할지는 저도 몰라요. 아직 장이 안 끝났기 때문에. 근데 저항대를 확인을 하고 종목의 추세 정도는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오늘 종가 휴림로봇이 2840원 지켜주면 내일도 추가 급등 나올 겁니다. 매도하지 말고 잘 들고 가세요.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은요, 이거 나왔을 때요. 위에서 파는 세력들의 매도 신호. 이거 나오기 전까진 그냥 홀딩입니다. 그리고 추가 급등이 나오다가 매일같이 급등 나올 수는 없겠죠. 분명히 조정 주는 타이밍 나올 겁니다. 이 조정 주는 타이밍에선 매수 타점도 잡으셔야 돼요. 자, 이런 내용들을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시지만 밑에 보이는 제 번호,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있죠. 7775번에 8354 번호로 휴림로봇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휴림로봇에 대한 전망이랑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겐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를 한 통씩 보내드릴 거고요. 이 문자를 보낼 때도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 세력 타점이 나왔을 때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우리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니까 우리가 저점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고점에 빠져나올 수 있는 이 세력 타점에 대한 예시 하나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12월 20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12월 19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12월 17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73,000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32,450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12월 20일 12시 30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11시 30분부터 1시까지, 뭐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34,000원에 목표가 73,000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7775번에 8354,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12월 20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33,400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12월 11일이었죠. 12월 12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1월 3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50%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100분이 넘어가요. 100분이. 근데 구독자는 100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휴림로봇 넘어와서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보면요. 자, 우선 오늘 주가 급등은 당연하게도 나올 수밖에 없었던 흐름이다. 왜? 물량을 장악을 했으면은 올려야죠. 근데 지금 여기에서 고작 이 정도로 만족을 한다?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봐요. 만약에 이 정도 상승에 만족을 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거였으면요, 앞에서 그냥 다 팔고 끝났을 거예요. 근데 2025년 주도 섹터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었죠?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기조가 최소한 이번 연도 상반기 6월까지는 유지가 될 거예요. 앞으로 4개월 남았습니다. 4개월 동안 휴림로봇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당장 이때 고점 대비해서 절반까지만 올라와도 4,000원, 4,500원, 5,000원이에요. 조금 더 멀리 가서 휴림로봇의 월봉상 신고가 12,300원이죠. 절반까지만 회복해도 6,000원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 2022년도에 만들었었던 이 파동 있죠. 이거 이만큼의 수급이 최근에 다시 한번 어디에서 들어와요? 바닥에서 들어오고 있다. 바닥에서. 위에서 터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바닥에서 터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번 사이클은 쉽게 죽는 사이클이 아니니까 앞으로 남아있는 매매 구간 꼭 공략하시고요. 혹시 아직까지 세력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위에 번호로 휴림로봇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마지막까지 확인하셔야 될 건 종가상의 2,840원을 지지했으면 단기적으로 추가 급등 나올 거고, 만약에 못 버티고 내려갔다. 그럼 약간의 조정이 나올 거다. 딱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내용은 내일 휴림로봇 움직이는 거 확인하고 나서 또 한번 방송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